여러분, 세상에 어려운 일이 참 많은데 그 중에 가장 어려운 일 중에 하나가 상대를 저주한 자를 용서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항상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왜요? 이 부분이 있었거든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린 궁금합니다. 야, 이거 저주를 퍼부은 자를 용납을 해? 그것도 완전하게? 이게 가능해? 다윗이 어떻게 했길래 이게 됐을까? 사무엘하 19장 16절로 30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1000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15과 종 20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오니라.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가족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이까 하니라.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하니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가 있사오리까 하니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이 장면이 여러분 연상이 되십니까? 그려지십니까? 어떤 장면이죠? 예, 반란군은 진압되고 왕과 그 일행은 예루살렘 왕궁으로 돌아오는 그 모습이 여러분 눈에 이렇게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는요, 그런 어떤 연상법 아주 우리가 묵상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죠. 자, 다윗이 다시 왕이 되어서 돌아오니까 많은 환영 인파가 왔잖아요. 그런데 그 인파 중에 다윗이 잊을 수 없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으니 그가 누구더라? 시므이더라. 여러분 잘 아시죠? 시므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16장 5절로 8절에 보면 사울 왕가에 속한 사람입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갈 때에 그가 따라 나와서 저주를 하는데, 여러분 저주를 해도 그런 저주가 없죠. 네 시대 다 끝났어. 어떻게 네가 감히 주 앞에서 방자하게 행했느냐? 그 한번 돌아봐. 이 꼴이 마땅하지. 여러분, 이 시므이가 정말 사람으로 할 수 있는 그 수준의 모든 저주는 다 퍼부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되어서 다시 돌아오니까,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까 어떻게 행동한다고요? 오늘 본문에 혼자 나온 게 아니라 자기 지파 사람을 다 데리고 1000명 넘게 데리고 나와서 왕 앞에 엎드렸더라. 더 중요한 거는 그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했다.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사실은요, 오늘 이 시대는 뭐 이렇게 면전에서 저주를 퍼붓지 않더라도 사람들이 끼리끼리 모여서 얼마나 험담을 합니까? 가십을 하잖아요. 온갖 모함을 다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의 충성스러운 신하 아비새가 옆에 있다가 이 장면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잖아요. 그래서 반응을 2절에 합니다. 21절에 하죠? 우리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laughs> 여러분이 옆에 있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아비새가 한 말이 맞나요? 틀리나요? 예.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저주했는데 어찌 살기를 바라겠느냐, 이 말 아닙니까? 여러분, 요즘에 정치 가만히 보세요. 좌파 우파, 뭐 미국도 한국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도 정권이 바뀌면 그 전에 밉게 보였던 사람들을 어떻게 다룹니까? 온갖 보복성 징계를 가합니다. 언론으로, 사법으로, 경제로 다 그렇게. 그러니 당시 왕정사회입니다. 왕에게 지금 잘못 보였어요. 아니, 잘못 보인 정도가 아니고 저주를 퍼부었어요. 그러면 죽임당하는 것이 마땅하지요. 그런데 이 저주를 어떻게 다루는가? 오늘 제목 중에 하나인데, 이 저주를 어떻게 용납할 수 있는가? 우리 같이 다윗의 심정이 되어서 22절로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자, 이게 아니 보세요. 자기의 충성된 신하 장군을 나무랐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가능할까요? 네. 그리고 시므이에게 아량을 베풀어서 용서해 주었습니다. 용서도 일반 용서가 아니에요. 완전 사면입니다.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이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려운 일이 참 많은데 그 중에 가장 어려운 일 중에 하나가 상대를 저주한 자를 용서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요, 우리 하나님이 이 완전한 용서를 그렇게 기뻐하세요. 기뻐하시는 정도가 아니고 축복을 하세요. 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항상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왜요? 이 부분이 있었거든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린 궁금합니다. 야, 이거 저주를 퍼부은 자를 용납을 해? 그것도 완전하게? 이게 가능해? 다윗이 어떻게 했길래 이게 됐을까? 하나님은 이 상황을 어떻게 기대하시는가? 아니요, 다윗을 기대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그러잖아요. 지금 현실을 돌아보면 얼마나 많은 갈등과 반목과 질시와 이런 싸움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잘 봐야 되거든요. 자, 어떻게 다윗처럼 이 저주를 용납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이냐? 중요한 거는요, 다윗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죄인임을 늘 기억하며 살았던 거죠. 시므이가 자기에게 저주를 퍼부었을 때 다윗이 한 말 기억하세요? 16장에 보면 그럽니다. 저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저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라. 이 고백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시므이의 저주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이 나를 깨우치려고 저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받아들인 거죠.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내가 저 저주를 마땅히 받아야 할 죄인이다, 여기까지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저주하는 시므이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연출이 되는 거예요. 전에 자기를 저주하다가 다시 왕이 되어서 돌아오는 자기에게 나와서 용서를 비는 이 시므이를 볼 때에 어떤 느낌이 들어요? 나도 한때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는데 나도 하나님께 용서받았지, 이거 생각한 거예요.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이런 자만이 내가 하나님께 용납받은 그 은혜가 너무 크다, 이게 가슴 절절한 사람만이 저주를 퍼온 상대를 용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 다른 사람이 왜 용납이 안 되죠? 자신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저와 같이 죄인이었는데 용서받았다, 이것이 실감이 안 나니까 남을 용서 못합니다. 용서가 안 되는 거죠. 그게 기억이 안 되니까. 여러분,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다윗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정확하게는 우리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서. 잘 아시죠? 1만 달란트 빚진 자. 다 기억하시잖아요. 도저히 갚을 수가 없어서 그 처자와 모든 소유물이 차압당하게 됐는데 하도 사정이 딱하니까 탕감해 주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길을 가다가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난 거예요. 어떡합니까? 그 빚을 안 갚는다고 옥에다가 가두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임금이 어떻게 합니까? 그를 다시 불러다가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너도 내 친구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 안 되겠다. 네가 감옥에 들어가야지. 감옥에 집어넣고 그 빚을 탕감할 때까지 다 갚도록 가두었다. 여러분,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 사람이 왜 친구를 용서해 주지 못했죠? 그러니까 내가 엄청난 빚을 탕감받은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갇히는 겁니다. 오늘 저녁에 이거 디테일하게 할 거예요. 왜냐하면 가족 치유를 좀 해야 되니까 이 부분을 좀 깊이 좀 다룰 텐데요. 여기서 예수님이 결론적으로 말씀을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를 어떻게 한다고요? 이와 같이 하시리라. 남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용서를 기억치 않는 자로 취급하겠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요, 우리의 이 자아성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성찰이라 그러면 불교계나 타 종교에서 쓰는 걸로 아는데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나 자신을 생각해야죠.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께 엄청난 죄를 용서받은 자다. 이거예요, 이거. 이게 있으면, 이거를 잊지 않으면 상대가 어떤 상처를 줘도 이게 용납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아비새에게 한 말을 잘 보세요. 22절 다시 봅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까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 된 것을 너희가 알지. 응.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승자라는 거예요. 내가 승자로서 어찌 사람을 죽이겠느냐? 이게 뭐냐면 자신이 있으니까 마음이 넓어지는 겁니다. 자신감이에요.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죠? 내가 자신이 없으니까. 항상 그에게 끌려다니는 거죠. 매여 다니는 거죠. 여기서 다윗은 뭘 알았어요? 내가 승자라는 것을 확신했어요. 여러분, 이런 자신감이 어디서 옵니까? 예, 믿음에서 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내가 피난 갈 때 시므이의 저주를 받고 그럴 때 어떤 믿음이 있었죠? 하나님이 나의 원통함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주를 하나님은 반드시 선으로 갚아주실 것이다. 이걸 믿었어요. 그걸 믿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저주의 말을 듣고 하나님이 아시니까, 하나님이 해결할 거니까 내가 미워하지 않고 잘 참고 견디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오늘 진짜 왕으로 복귀하게 한 것을 너희가 알지 않느냐. 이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이게 자신감이에요. 다윗이요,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한 것처럼 여러분도 승리자가 됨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은혜로 승리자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아주 작은 가십에 매여서 살아간다는 건 뭐예요? 내가 스스로 졌다는 것을 자인하는 거잖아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다윗처럼요, 이 비참하게 상실된 삶을, 추락된 삶을 살 수밖에 우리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모든 죄를, 우리 죄를 예수께 담당시키잖아요. 용서해 주세요. 왜? 자녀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당당하게 살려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도 우리를 송사할 수가 없어요. 정죄하지 못해요. 우리에게 가십하는 그 사람의 입만 더러워질 뿐이에요. 로마서 8장 31절로 35절에 보면 아무도 우리를 대적하지 못한다고 그럽니다. 아무도 우리를 송사하지 못한다고. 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하셨기 때문에. 한마디로 영원한 승자라는 거죠. 그래서요, 승리자는 승리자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요, 덤덤해야 돼요. 사람들이 뭐 저렇게 그냥 저 사람은 쓸개도 없나? 예, 저 같은 사람은 완전히 진짜로 쓸개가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예. 자, 이제 19절로 20절 다시 한번 볼까요? 19절로 20절입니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급히 와서 엎드렸습니다. 용서해달라는 거죠. 자기가 패역한 죄를 지은 것을 안다는 겁니다. 이런 태도를 보고 다윗이 용서해 주지 않을 수가, 그렇지요. 여러분, 용서 구하면 용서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내가 판단할 영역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실 거거든요. 여러분, 시므이의 이 태도가 진정인가요? 아니었어요. 어떻게 알죠? 예, 열왕기상 2장 8절로 9절에 가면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얘야, 저 시므이 저 인간 조심해라 라고 가르쳐요. 그걸 보면 알아요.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70번씩 7번이라도 뭐 하라고요? 예, 우리가 속아요. 속는 거 아세요. 또 용서할 일이 생길 걸 아세요. 그런데도 아끼지 말고 용서하라. 판단은 누가 하니까? 그렇습니다. 우린 의무만 감당하라는 거예요. 의무만.
자, 이제 사실이요, 오늘 이 본문이 설교를 두 편으로 해야 되는데 급하게 한 편으로 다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24절 봅니다. 또 한 인물이 나오죠. 같이 읽습니다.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영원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자, 누가 나왔다고요? 므비보셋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떤 모습으로 나와요? 예, 여기 자세히 보세요. 발을 어떻게 했다고요? 맵시 내지 않았다. 수염을, 그러니까 막 이래가지고 그냥 헐레벌떡 나온다는데 그 모습이 홈레스에 가까운 거예요. 여기 발을 맵시 내지 않은 것은 발을 씻지 않은 겁니다. 예, 팔레스타인 땅이 어떤 땅입니까? 광야잖아요. 흙먼지가 가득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샌들을 신는데 발을 씻지도 않고 수염을 깎지도 않았다. 옷도 빨지 않았다. 예, 사실이요, 이 므비보셋은 이 기회를 이용해서 내가 왕의 계승권이 있다. 나 사울 왕의 후손이거든. 날 왕으로 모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었어요. 유일한 사울의 혈육이거든요. 그때 사람들은 다윗 집안에 대해서 얼마나 실망을 했습니까? 밧세바 사건도 알려졌을 거고 우리아의 억울한 죽음도 대충은 알았을 거고 또 더군다나 사울이 다윗의 아들 딸들이 뭐 강간을 하고 살인을 저지르고 압살롬은 또 반역을 일으켜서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덤벼들고 이쯤 되면 민심이 다윗 왕가를 다 떠나잖아요. 왜 이 모양이냐? 하나님이 저들 가문을 완전히 멸절시키는구나. 뭐 이런 판단을 하면서 므비보셋이 내가 왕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므비보셋은 어떡합니까? 의리가 있어요. 다윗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렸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므비보셋이, 시간이 없어서 조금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시바가 자기 속인 일을 다윗 왕에게 일러 바칩니다. 25절로 27절 같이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예, 자, 다윗이 뭐라고 그랬어요? 네가 나와 함께 왜 피난길에 오르지 않았지? 라고 일말의 의심이 있었는지 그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바가 자기 속인 일을 고백을 한 거죠.
예, 그런데 여기서요, 잘 보세요. 지금 이 다윗의 편견입니다. 또 다른 주변 사람들의 편견이 있을 수가 있는데 어떻게 대처하느냐? 왕이여, 그놈 죽일 놈입니다. 아니, 시바라는 종이 저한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당장 죽입시다. 배신하고 거짓말로 주인을 모함하는 자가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줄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야 나라 기강 섭니다. 그렇게 하질 않았어요. 뭐라고 그래요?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십시다. 공정한 판단도 하나님께 맡기십시다. 와, 그러니까 이게 므비보셋이 어떤 자세냐면요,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인데 왕의 은덕으로 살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보니 왕과 함께 식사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공의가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러쿵 저러쿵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지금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오늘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 바로 이 기도가 필요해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러고 저러고 판단할 자격도 없고요. 제가 무슨 하나님께 이거 꼭 응답하세요 라고 하나님을 조를 자격도 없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이게 감동인 겁니다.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께 원망스러운 마음이 생길 때도 있죠. 왜 응답하시지 않느냐고. 왜 하나님은 나보다 저 사람을 더 챙기는 것 같으냐고. 하나님은 왜 이런저런 기도의 응답이 신속하냐고. 그런데요, 내 처지를 알면 그런 마음 가질 수가 없거든요. 난 죄인입니다. 주님 앞에 아무 공로 없습니다. 내세울 것 없습니다. 오늘 30절 보세요. 얼마나 감동입니까? 마지막 절 읽고 마무리합니다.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으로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여러분 이해하셨어요? 이 뜻을 좀 <laughs> 예. 무슨 얘기냐면, 자, 므비보셋이요, 그 시므이를 비난하지 않았어요. 일러 바치지 않았어요. 그냥 객관적으로 설명을 쭉 하면서 내 모든 재산 시므이에게 다 주라고. 왜 이 말을 했는지 아세요? 다윗이요, 예, 시므이가 이 므비보셋을 모함했을 때 그 말을 경솔하게 믿었던 거예요. 왜? 압살롬에게 정신없이 쫓겨가는데 그냥 나귀 데리고 와서 떡 주고 막 기억나시죠? 그랬더니 여기서 야, 므비보셋 재산 네가 다 가져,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진실이 드러났어. 아니야, 시므이가 아주 그 잔꾀를 부렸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여러분이 만약에 우리가 므비보셋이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왕이여, 왕이 속았으니까 왕이 내 거 뺏어서 쟤한테 준 거 다 돌려주세요. 뭐 이래야 되는 거잖아요. 맞나요? 여러분 그렇게 안 하시죠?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 그 음흉한 계책이 다 드러났는데 저 교활한 녀석 살려주는 것만도 황공한 일인데 아이고 재산이 밭이 땅이 뭡니까? 그런데 여러분 30절 읽으셨잖아요. 므비보셋이 뭐라고 그럽니까? 왕께서 평안하게 왕궁에 돌아오셨으니 그거면 전 족합니다. 왕이 걔한테 저거 다 준 거 다 가지라고 하세요. 저는 너무 기뻐요. <laughs> 이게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지금 마음이? 예, 기가 막힌 거죠. 이게 뭐냐면 편견이 있을 때는 자비를 베풀어라. 그냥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손해보라. 왜요? 나중에 더 큰 이익으로 돌아오니까. 사실 오늘 본문 이후에 이 므비보셋의 불성실한 종 시바가 어떻게 됐는지 우리 그 미래는 잘 몰라요. 더 이상 성경에 나오질 않으니까. 아마 이 시바도 므비보셋 자기 주인이 다윗에게 하는 모습을 보고 감격해서 끝까지 충성하지 않았겠느냐. 여러분 그렇게 믿으세요? 전 그렇게 믿고 싶어요. <laughs> 그런데 궁금한 건 므비보셋의 미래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재산 다 뺏기고 왕에게 이렇게 충직스러운 삶을 살았을 때 그의 미래는 어떻게 돼 있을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나와요, 성경에. 역대상 8장에 가보면 므비보셋은 그 떨어져서 장애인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의 후손 가운데 용감한 장사가 나와요. 활 쏘는 자, 장군 뭐 다 나와요. 엄청난 집안이 되는 거죠. 이걸 우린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평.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혹시라도요, 지금 우리가 뭐 관계적으로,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어렵습니까? 아니, 어떤 사람에게 막 저주를 막 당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그냥 편견으로 나를 상대하고 있습니까? 오늘 아주 중요한 메시지 받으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저주하는 자를 어떻게 용납하라. 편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처하라. 오늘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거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베푸시는 놀라운 약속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저주를 용납하고 편견을 분별하여 대처하는 성숙한 믿음을 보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 가장 큰 모욕을 주며 저주를 퍼부었던 시므이를 용서하고 의심스러운 므비보셋을 바르게 살펴 인정하는 다윗을 보며 관용의 마음과 분별의 지혜를 갖춘 성숙한 믿음 갖기를 소원합니다. 억울함과 섭섭함으로 인하여 완전한 용서는 못할지라도 주님께 입은 긍휼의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심정으로 저주와 기만을 용납하는 영적 성숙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자신과 상대의 처지를 살펴 진솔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관계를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편견과 선입견이 없는 존재 그 자체로 볼 수 있는 눈과 마음으로 자비를 베풀며 살기를 간절히 원하며 그 일을 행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